일단은 내일 11월 23일 업데이트 안내. 일단 클래식 서버. 일단 그거 월드컵 응원 하나봐요. 붉은 대박 응원단 이벤트 안내. 그래서 일단은 계정당 설문으로 붉은 머리띠, 그리고 염색 트루레드, 그리고 우리나라 그 경기 있는 날 목요일, 월요일, 금요일, 그때 이제 설문으로 캔디 상자, 그 다음에 응원 3개. 딱 이거 3개, 이거는 그냥 한번 쓰고 마는 것 같아요. 5일 정도. 무도의 경지 아까 얘기한 거. 저번에 이제 무도의 경지 이거 있잖아요. 무도의 경지 이거를 또 이렇게 팔아. 990 큐나에 영구권 아니면은 30일권. 야, 이거를 또 확률로 하네, 확률로. 그리고 저번에 의상 세트처럼 무도회 세트. 무도회 세트 같은 경우는 자개. 아무튼 의상을 판매하네요. 의상. 인기손, 겔크바로스, 무도 의상. 이게 한번 들어갔다 와줘야 돼요. 안 튕기도록. 그 다음에 다른 업데이트. 클래식 서버. 집행자가 내력이 있음에도 내력 소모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는 현상을 보완했습니다. 근데 또 버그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내일 봐야 되고, 이거는 텔로스 인덜에서 1렘 잡고 상자가 안 나오는 현상, 그리고 회락 네임드 아이템 확률을 조정, 외형 유일 이상 액세서리 2개를 100% 확률 획득, 투지서린 결정을 2개씩, 1개였는데 2개, 그리고 50일 이상 전승 유일 도안을 획득할 수 있도록 확률로 쌍다, 파슈, 암포, 아라카, 파드, 텔로스, 그리고 간식을 나올 수 있도록 했고, 이 간식에서도 이제는 그거 나온대요. 강고안. 그리고 신석 선택상자 상세 설명, 레기온 가이드북, 기여도, 전장, 레기온 버프 사용할 수 없도록, 키스크, 그 다음에 도안 없었던 것들을 판매할 수 있도록 수정했대요. 통합거래소. 그리고 드빌카림 얘네들 회랑 네임드 생명력 하향, 반론 파편에서 두루마리 획득 불가능하도록, 그리고 관문자 어비스 포인트 또 하향, 두 번 하향이죠. 저번에 한 번 했고 이번에 또 하향. 텔로스 지역 일부 몬스터 배치 변경, 개체수 조정. 아마 인던 내에서 중간에 몹들이 많아서 좀 뺄 수도 있죠. 삼강일격 원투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을 공유하도록 수정. 원래 이게 따로였나봐요. 안 써봐서 모르겠어. 엘림과의 만남, 스킬부, 기억의 단편. 원래 그 채집물 때문에 고생했던 거를 이제 채집물이 없도록 변경했대요. 그리고 기존에 뭐 헤라나스, 대행자 처치 이런 퀘스트 없어지도록. 그리고 일부 퀘스트 개체 재증장 시간을 변경했습니다. 카이덴의 감호, 무무 경작지의 조사, 그리고 사슬검 방패, 미리 보기 이상한 거를 수정, 모험에서 로너간의 문서, 코피우스의 문서. 근데 일단 내일은 특별히 특별한 건 없고 회랑 네임드를 좀 잡도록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뇌력 버그가 고쳐졌는지 내일 들어가 봐야죠. 보라새하고 이제 신선한 아말릴리스 다 필요 없도록. 그래서 지금 뭐지? 보시면은 어딨어? 꼬꼬마 아카룬의 영양간식, 여기서 이제 확률로 나오도록 바꿨어요. 광고안을. 그래서 저거는 모았다가 한 번에 까봐야죠. 페다테. 이상 패치 정보는 끝.